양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기획행정위원회 소관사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두 명 나와 있습니다. 한 명은 그냥 근무고 한 명은 일직입니다.
업무 지금 저희 한 명, 대원사 한 명 있습니다.
이사장님.
2018년도까지는 2명이시고 2019년도부터는
네, 맞습니다.
그건 18년도 그럼 돈을 과하게 가간 거네.
한 명.
선서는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언을 할 때는 선서를 하여야 하고 만약 위증할 경우에는 고발될 수 있으므로 증언하시는 관계 공무원께서는 이 점 명심하시고 선서 및 행정사무감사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서 본인은 2021년도 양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를 성실하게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으로서 증언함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2021년 6월 8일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정순성.
지난번
예.
그 예산, 당초 예산을 앞두고 우리 정책협의회 한번 했었죠.
예.
그 의원들하고 집행부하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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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책협의회 할 때도 이 얘기가 언급을 제가 했습니다만은, 자, 센트럴파크 지금 처음에 당초 계획안보다 금액이 한 600억 정도 그 이상으로 정액이 돼갖고 중앙심사에서 지금 보류 결정이 난 거 아닙니까?
예.
그죠?
예.
그러면은 수영장 같은 경우는 전국체전 대비 성격도 있었고 주민들의 그 수요 요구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문화예술회관이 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때.
예.
그죠?
예.
그런데 그게 보류되고 난 뒤에 지역 주민들한테 한번 설명을 했습니까? 향후에 어떻게 하겠다는.
저, 의원님, 이 부분을 이제 제가 담당 부서가 아니다 보니까, 예, 부서, 예, 예, 예,
아니, 제가 지금 담당 부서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기획실 같으면은 시정이 이끌어가는 전반에 대해서는 한 체크를 해야 된다.
예, 예, 예,
그게 지금 제가 그때도 요구했었고 몇 차례 웅상 출장소나 그 웅상 사계동 동장을 통해서나 제가 얘기도 한 바도 있고 요구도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우리 지역에 잘하려고 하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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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게 보류되고 좀 늦어진다면은 주민들에게 통장회의나 기관단체장 회의나 엄연동별로 다 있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자, 우리 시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잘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문제가 생겨서 지금 보류됐다.
예,
그러면 원안으로 갔는데, 원안으로 간다면은 문화예술회관은 수영장은 우리가 향후에 어떤 절차를 거쳐서 추진을 계속 할 테니까 시간은 좀 delay 되더라도 기다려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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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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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설명이 필요한데 아예 그런 얘기조차 없으니까 주민들 반응은 어떻는지 아십니까?
예,
전보다 못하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전보다 못하다. 그런데 그런 얘기는 안 들어도 될 얘기인데 듣고 있거든. 예산 담당관님께 하나 질의하겠습니다. 당초 예산안 확정 시까지 우리가 시간대별로 실무부서에서 예산 올라오는 걸 취합하고 조정하고 하는 과정이 있죠.
예, 예.
그 시기별로 한번 설명 한번 해보시죠.
당초 예산을, 예.
예.
당초 예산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게 하고 여기 9월, 10월에 사전 절차는 어떤 겁니까?
또 이제 보조금 신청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하기 위해서는 또 뭐 부서에서는 그거를 또 해야 될 요걸 종합해가지고 부서에 확인하고 뭐 이런 절차. 예.
자, 제가 왜 이걸 여쭙느냐 하면은 지난해 당초 예산 심의할 때 그 시설관리공단 국민체육센터 건 기억하십니까?
네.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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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안전필름, 비상방지를 위한 안전필름 부착건. 자, 결과는 예산 삭감을 했습니다. 의회에서.
네,
그럼 삭감한 이유가
예,
시공자로부터 선시공을 했고 그게 서비스로 받았다.
예, 네,
그게 마지막 결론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예산서에 버젓이 올라와가 있었거든요. 그거는 예산 담당관님 입장에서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1년도 그 당초 예산할 때 삭감을 했는데 21년도 당초 예산이 올라왔다는 말씀이신 겁니까?
예. 아니, 당초 예산 안에는 포함되어 있었는데 저희들이 삭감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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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삭감한 사유가 그 사업이 필요가 없어서 삭감한 게 아니고 사업은 필요하다고 그때 시설관리공단에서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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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합니다.
기억하시죠? 그 자리에 계셨잖아요.
예, 예, 있었습니다.
강력하게 주장했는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얘기 중에 나왔던 결론이 선시공했습니다.
예,
그것도 예산공사가 아니고 시공자가 서비스로 선시공했습니다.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예산 삭감했거든요.
예,
그럼 자, 필요 없는 예산이 올라왔습니다. 그죠?
예,
올라왔는데 그걸 우리가 선시공했다는 사실을 아무도 그 답변이 있기 전까지는 몰랐거든요.
예, 몰랐습니다. 예,
그걸 우리가 그 답변이 없었다면 예산 승인했을 겁니다. 아마.
예.
그렇다면 그 예산은 어떻게 사용된다고 판단하십니까?
뭐 제가 볼 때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예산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거 했는데 올리는 거는 안 되는 거고요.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건데. 예,
크게 위험성이 없는데 왜 또 비산 방지를 위해서 필름 부착 비용이 올라왔느냐고 제가 질의했을 때
예,
시민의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그 필요하다 주장했습니다.
예, 네, 예,
자, 그러면은 예산 편성 과정에서 앞에 제가 편성 과정 월별로 이렇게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미처 그 후에 예산안을 요청하고 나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뺄 시간이 없었다면 그날 답변 태도가 그러면은 안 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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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팀장.
위원장님, 담당 팀장 발언대장.
예. 감사합니다. 예, 팀장님.
예. 그런 식으로 소모품 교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자체 정비의 개념으로 많이 하는 부분도 많습니다.
근데 소모품 교체는 여기 파면 유지관리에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소모품 별도로 해야 되고. 자, 그 밑에 또 보면은 재난 및 안전사고 예방 시설물 개선공사 있습니다. 그죠? 밑에 하단부에.
네.
이 유리창 필름 부착이 있거든요.
네네.
비산방지.
네네.
그럼 이 유리는 안전유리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아, 아닙니다. 지금 현재 수영장 개보수 공사로 그 2층 관람석에 유리를 전부 교체를 했습니다.
예. 예.
근데 그 유리가 만약에 떨어졌을 때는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전 필름을 붙여서 2차로 보강하자는 의미로 예산이 반영된 겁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유리를 처음에 유리를 넣을 때 필름 부착할 생각하지 말고 그동 보태갖고 안전유리로 해버리면은 유리가 떨어질 때 칼날같이 깨지는 게 아니고,
안전 강화 유리로 되어 있지만 만약에 깨져서 밑으로 떨어질 때는 수영장에 있는 사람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게끔 필름을 붙여서 2차 보강하는 개념입니다.
아니, 자, 아니, 팀장님, 안전강화 정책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 이번에 이게 2층에 유리를 새로 넣은 게 그런 시설 같으면 처음부터 안전유리를 중점으로 두고 넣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걸 소홀히 하신 게 아닌가 싶어서.
안전 강화 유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된 데 그거는 필름은 왜 필요합니까? 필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안전유리가 아니라면 필요합니다. 근데 안전유리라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
어떻습니까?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 안전유리가 뭡니까?
이 안전유리 용어를 모르는 게 아니라 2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안전정책입니다.
그 안전유리는 깨지면 어떻게 깨집니까?
파편처럼 깨집니다. 이 조각조각 나서.
그 날카롭진 않죠.
예.
그러면은 그게
우리 수영장과 2층 난간 높이가 약 한 10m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굉장한 그냥 단순한 이 뭐 사고가 아니라 사망사고까지 이를 수도 있는 문제가 있어서
그 조각조각이 흩어지지 않도 그게 흩어지면은 수영장에 만약에 떨어진다고 가정하면은 그게 인체에 무슨 충격이 많이 온다고 봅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사고 유형을 잘 모르겠지만 유리창이 파편처럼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통으로 떨어질 수 있는 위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고의 안전을 고려해서 이 부분을 예산으로 반영했고 이 예산 부분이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전유리 필름 부착, 왜 시공을 처음부터 안전유리 안 하고 이렇게까지 갔느냐 했는데 안전유리 했다니까 했으면서 이게 꼭 필요한가 이런, 어쨌든 뭐 팀장 자신 있게 필요하다고 얘기하니까 더 할 말은 없는데 그런 부분은 좀 심도 있게 한번 고민해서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팀장님 잠시 발언 때 계시지. 다른 게 아니고 서진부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부분인데 그 유리창 필름 부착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유리창 그 시공 공사를 언제 하셨습니까?
올해 9월에 했습니다.
그 올 9월에 할 때 필름 붙일 생각을 안 하셨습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수영장 개보수 공사는 저희가 시공을 하는 게 아니라 교육체육지원과에서 시공을 하고
김현희 의원님, 제가 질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교육체육지원과에서 시공을 직접 하는 부분이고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같이 관리 감독을 하는 부분입니다.
예. 실제로 이 공사를 시작을 할 때 전혀 우리 체육지원과하고 협의된 내용이 전혀 없습니까?
아닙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이 예산 편성할 때 이 필름을 여기다 넣었지만 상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면 이 부분을 그 최종 유리 그 준공 청소 시에 유리가 깨끗하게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해서 시공업체하고 협의해서 이 안전 필름을 그 시공업체에서 무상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예산은 이번에 뭐 삭감해도 되는 부분이지만 당초 예산이 뭐 9월에 이렇게 진행되다 보니까 이게 올라가서 지금 예산이 지금 편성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산을 안 올렸어야죠.